이천이십오 년 사월 한국기업평판연구소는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빅데이터를 분석해 칠 위니 남자 트로트 스타를 발표했습니다. 브랜드 참여 지수, 미디어 지수, 소통 지수, 커뮤니티 지수까지 모두 포함된 이 순위는 단순한 인기 투표가 아니라 대중의 선택과 업계 신뢰의 교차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누군가는 이제 무대 위에 서는 것만으로 기사가 되는 가수로, 또 누군가는 무대 밖 일상까지 주목받는 브랜드로, 그리고 어떤 이는 조용히 그러나 단단하게 올라왔습니다. 당신이 사랑하는 트로트 스타는 과연 이 안에 있을까요? 순위가 공개되기 전 여러분만의 일 위를 마음속에 먼저 떠올려 보세요. 칠 위 장민호, 브랜드 평판 점수 백이십 점 삼일삼 점. 조용한 듯 강력한 존재감, 트로트계의 신사 아이콘. 이천이십오 년 사월 브랜드 지수 백이십 점 삼일삼 점을 기록하며 트로트 남자 가수 브랜드 평판 칠 위에 오른 인물. 그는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보다는 꾸준한 방송 출연과 대중의 깊은 신뢰로 자리매김한 대표적인 베테랑 가수다. 다른 가수들에 비해 음반 활동이나 전국 투어 빈도는 적지만 그가 출연하는 프로그램에서는 항상 안정적인 시청률과 시청자 호감도를 기록하고 있다. 특히 사십에서 육십 대 시청자층에게는 여전히 믿고 보는 얼굴로 불리며 감성 중심의 예능에서 큰 역할을 하고 있다. 이천이십오 년 봄에는 자신의 이야기를 담은 포토 에세이를 출간해 주목을 받았다. 책은 출간 일주일 만에 일만 부 이상 판매되며 출판계에서도 이례적인 성과로 화제가 되었다. 팬들은 그의 삶을 고스란히 엿볼 수 있는 따뜻한 기록, 무대 밖의 인간적인 면모를 알 수 있어 감동적이었다 고 평가했다. 광고계에서도 여전히 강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다. 그는 고급 시계, 건강식품, 전통주 브랜드 등의 모델로 활약 중이며 특히 중장년 소비자층 사이에서 높은 신뢰를 받는다. 광고 관계자들은 그를 브랜드 이미지 자체를 격상시키는 인물이라 말한다. 장민호는 과한 노출 없이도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는 품격의 상징이다. 그가 칠 위에 오른 이유는 단지 수치적인 결과가 아니라 오랜 시간 쌓아온 진정성과 대중과의 신뢰에서 비롯된 자연스러운 귀결이다. 그렇다면 다음 순위인 육 위의 주인공은 어떤 인물일까? 그 역시 다른 매력으로 트로트계의 존재감을 각인시키고 있다. 지금부터 계속해서 확인해보자. 육 위 영탁, 브랜드 평판 점수 삼백구십팔 점 칠일사 점. 무대 위의 에너지, 무대 밖의 감성, 트로트의 현재 진행형. 이천이십오 년 사월 브랜드 지수 삼백구십팔 점 칠일사 점을 기록하며 트로트 남자 가수 브랜드 평판 육 위에 오른 영탁은 그 이름만으로도 무대를 들썩이게 하는 힘을 지녔다. 그의 등장은 항상 에너지와 유쾌함, 그리고 진심으로 가득 차 있다. 그는 여전히 다수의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트로트 가수로서 보기 드문 예능 소화력을 발휘하고 있다.
특유의 순발력 있는 입담과 사람을 편하게 만드는 분위기로 방송국 피디들에게 꾸준히 러브콜을 받고 있으며 예능과 음악을 넘나드는 팔방미인형 아티스트로 평가받는다. 특히 지난달 중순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공개된 관객 참여형 무대는 방송 후 포털 사이트 실시간 검색어에 오르며 큰 화제를 모았다. 댓글창에는 역시 영탁이다, 라이브 장인답다 는 반응이 이어졌다. 방송 직후 에스엔에스에서의 언급량도 급증하며 브랜드 파워를 다시 입증했다. 또한 그는 음악 창작자로서의 역량도 끊임없이 인정받고 있다. 다수의 트로트 가수들에게 곡을 제공하며 히트 제조기라는 별칭을 얻었으며 후배 가수들의 음악적 멘토로서의 입지도 더욱 단단해지고 있다. 광고계에서도 그의 활약은 여전하다. 건강음료, 지역축제 홍보대사, 중소기업 브랜드 모델 등 다양한 영역에서 러브콜이 이어지고 있으며 특히 친근하고 정감 있는 이미지 덕분에 전 세대에게 신뢰를 주는 모델로 꼽힌다. 영탁의 브랜드 가치는 단순한 인기에서 끝나지 않는다. 그는 무대에서 즐기고 대중과 소통하며 음악으로 이야기를 만드는 사람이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트로트계에서 여전히 필요한 사람이라는 것을 숫자와 반응이 증명하고 있다. 과연 다음 순위 오 위에 오른 주인공은 누구일까? 그는 무대와 카메라를 동시에 사로잡는 트로트계의 새로운 얼굴로 불린다. 다음 내용을 통해 그 매력의 정체를 파헤쳐보자. 오 위 박지현. 브랜드 평판 점수 사백사십일 점 구영육 점. 무대를 책임지는 얼굴, 트로트계의 젠틀한 신예. 이천이십오 년 사월 브랜드 지수 사백사십일 점 구영육 점을 기록하며 브랜드 평판 오 위에 오른 박지현은 최근 가장 빠르게 성장 중인 트로트 가수 중 한 명이다. 부드러운 외모와 단단한 가창력을 모두 갖춘 그는 지금 행사 무대부터 방송 예능, 패션 광고까지 다방면에서 주목받고 있다. 이번 달 그는 세 건의 주요 행사 무대에 초청되며 지역 축제와 대형 공연에서 관객과 직접 호흡했다. 특히 경기도청 주관 봄맞이 음악제에서는 약 오천 명이 관객 앞에서 라이브 무대를 펼쳤고 무대 영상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뜨거운 반응을 이끌었다. 무대 직후 실물 미남, 진심이 느껴지는 무대 등의 반응이 포털 실시간 댓글에 줄을 이었다. 또한 최근 방송된 나 혼자 산다 출연분에서는 그의 꾸밈없는 일상과 준비성, 그리고 겸손한 태도가 방송 직후 시청자 게시판을 달궜다. 방송용 이미지가 아닌 진짜 착한 사람 같아서 놀랐다. 이렇게 말끔한 트로트 가수가 있었나 라는 반응은 브랜드 호감도를 끌어올리는 데 큰 역할을 했다. 그의 행보에서 더욱 놀라운 점은 패션업계의 러브콜이다. 미니멀 감성의 스트리트 브랜드로 유명한 리플 미니멀 가먼츠는 박지현을 글로벌 앰버서더로 발탁.
트로트 가수 최초로 글로벌 패션 캠페인에 참여하게 됐다. 패션과 트로트를 잇는 다리 역할까지 해내며 비주얼 아이콘으로서의 입지도 굳혔다. 박지현은 단순히 노래 잘하는 가수가 아니다. 그는 무대에 설 때마다 공간의 분위기를 바꾸는 힘을 가진 아티스트이며 카메라 앞에서도 관객 앞에서도 한결같은 진심과 품격으로 사랑받고 있다. 그렇다면 브랜드 평판 사 위에 이름을 올린 인물은 누구일까? 그는 여전히 십 대 팬층을 이끄는 트로트계의 영원한 국민 동생이다. 계속해서 다음 순위를 확인해보자. 사 위 정동원. 브랜드 평판 점수 육백사 점 팔일이 점. 소년에서 아티스트로 감성의 성장기, 그리고 진짜 무대의 주인. 이천이십오 년 사월 브랜드 지수 육백사 점 팔일이 점을 기록하며 브랜드 평판 사 위에 오른 정동원은 이제 더 이상 트로트 신동이 아니다. 그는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구축하고 있는 청춘 아티스트로 거듭나며 Z세대와 중장년층 모두를 사로잡은 보기 드문 존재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이번 달 그는 국내뿐 아니라 일본 현지 팬미팅까지 성공적으로 마치며 글로벌 팬덤의 가능성을 입증했다. 특히 오사카에서 열린 소규모 팬 콘서트에서는 일본 팬 칠백여 명이 자발적으로 모였고 한국어 가사까지 따라 부르는 모습이 현지 언론에 보도되기도 했다. 이는 트로트 가수로서는 매우 이례적인 사례로 한류 트로트의 대표주자로 그가 주목받고 있음을 보여준다. 방송 활동에서도 그는 활발한 행보를 이어가고 있다. 최근 출연한 엠비씨 예능 프로그램에서 요리와 자연 속 힐링 라이프를 선보이며 어린 시절보다 더 성숙해진 내면과 센스를 드러냈다. 방송 후 진짜 다 컸다. 이제는 무대를 넘어 인생을 노래한다 는 시청자 반응이 이어지며 이미지만이 아닌 진정한 브랜드 가치로 성장하고 있음을 입증했다. 무대에서는 변함없는 집중력을 보여준다. 특유의 감성 짙은 보이스와 단단한 발성은 현장 관객을 압도하고 카메라 밖에서도 예의 바르고 배려심 깊은 태도로 스태프들 사이에서도 좋은 평판을 얻고 있다. 그의 팬덤 동행은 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 폭넓게 구성되어 있으며 에스엔에스 팔로워 수는 백이십만 명을 넘어섰다. 정동원은 더 이상 어린 가수로 불리지 않는다. 그는 지금 한 사람의 이야기로 관객의 마음을 물들이는 아티스트로 성장했다. 그리고 그 성장은 숫자나 수상보다 더 깊은 울림으로 남는다. 이제 무대는 점점 넓어지고 있고 그 중심에는 언제나 정동원이 서 있다. 그렇다면 삼 위의 주인공은 누구일까? 그는 오랜 시간 뒤에 찾아온 기회를 단숨에 붙잡고 지금 가장 빠르게 상승 중인 트로트 반전의 아이콘이다. 다음 순위에서 그 놀라운 전환의 순간을 함께 들여다보자. 삼 위 김용빈. 브랜드 평판 점수 육백구십삼 점 이칠 점. 이십 년 무명의 시간, 단 한 번의 무대로 바뀐 운명. 이천이십오 년 사월 브랜드 평판 지수 육백구십삼 점 이칠 점을 기록하며 당당히 삼 위에 오른 주인공.
그의 이름은 한 달 전까지만 해도 대중에게 생소했다. 그러나 지금 그는 트로트계에서 가장 뜨거운 이름이다. 김용빈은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 우승을 통해 무명의 시간을 뒤로하고 단숨에 진, 진, 위 자리로 올라섰다. 사람들은 그의 목소리를 깊다고 말했고 무대를 진심이 느껴진다고 평했다. 누구보다 오래 걸었기에 누구보다 깊게 닿았다. 우승 직후 방송된 티오피 세븐 비긴즈 사 화에서 그는 티오피 텐 멤버들과 함께 게릴라 콘서트를 펼쳤고 시장 골목 한복판에서 펼쳐진 그의 라이브 무대는 에스엔에스에서 수십만 회 이상 공유되며 이게 진짜다 라는 반응을 끌어냈다. 그의 브랜드 지수는 이전 달 대비 무려 여덟 배 상승했고 포털 사이트 실시간 검색어에도 삼 일 연속 이름이 오르내렸다. 또한 팬카페 사랑비는 개설 이 주 만에 일만 이천 명을 돌파하며 그의 폭발적인 인기와 관심을 수치로 입증해 보였다. 방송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다. 김용빈이 등장하는 순간 공기가 바뀝니다. 그가 노래를 시작하면 현장 스태프들조차 조용해지고 감정이 공간 전체를 채웁니다. 그게 바로 진짜입니다. 그리고 광고계도 움직였다. 사월 말 국내 한 생활 브랜드와 광고 계약을 체결했고 기획 중이던 봄 시즌 캠페인의 주인공으로 전격 발탁되었다. 이는 트로트 오디션 우승 직후 가장 빠른 광고 계약 사례 중 하나로 기록되었다. 김용빈은 지금 모든 것이 처음이지만 그 어떤 신인보다 깊은 이야기를 품고 있다. 그의 무대는 기교보다 진심, 화려함보다 절제, 그리고 무엇보다 사람 냄새 가난다. 그렇다면 이제 남은 건 단 두 자리, 이 위와 일 위. 그 영예는 누구에게 돌아갔을까? 그들은 지금 트로트와 예능, 음악과 방송 모두를 휩쓸고 있는 국민적인 얼굴들이다. 지금 바로 이 위의 이름을 확인해보자. 이 위, 이찬원. 브랜드 평판 점수 팔백칠 점 삼사일 점. 웃음과 위로 두 가지를 다 전하는 국민 트롯 도우미. 이천이십오 년 사월 브랜드 평판 지수 팔백칠 점 삼사일 점을 기록하며 이 위에 오른 이찬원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국민 예능인과 무대형 아티스트 위 경계를 넘나드는 존재로 자리잡았다. 그의 가장 큰 강점은 접근성과 진정성이다. 이찬원은 수많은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면서도 단 한 번도 이미지 소모 없이 오히려 매회 출연할수록 호감도가 상승하는 희귀한 케이스다. 케이비에스, 엠비씨, 티비조선 등 지상파와 종편을 넘나드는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항상 웃음을 잃지 않고 순간순간 관객과 시청자에게 진심을 전한다. 사월 중순에는 케이비에스 음악 프로그램에서 진행과 무대를 동시에 소화하며 방송인의 균형 감각과 가수의 라이브 실력을 모두 갖춘 아티스트로 높은 평가를 받았다.
또한 공개된 무대 비하인드 영상에서는 스태프들을 일일이 챙기는 모습이 포착되며 겸손함이 몸에 밴 사람, 사람으로서도 빛나는 가수 라는 댓글이 줄을 이었다. 음악 활동 면에서도 그는 뚜렷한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다. 트로트뿐 아니라 발라드, 포크 등 다양한 장르에서 자신만의 감성으로 곡을 재해석하며 넓은 팬층을 확보해가고 있다. 특히 이십에서 삼십 대 여성 팬들의 꾸준한 지지로 그의 콘서트는 전석 매진이 기본이 되었다. 광고 분야에서도 이찬원의 활약은 눈부시다. 건강식품, 전통음식, 금융상품 등 신뢰를 기반으로 한 브랜드들이 그를 앞다투어 모델로 기용하고 있다. 광고업계 관계자는 그가 가진 맑은 인상과 신뢰감은 브랜드의 이미지를 자연스럽게 끌어올린다 고 평했다. 이찬원은 이제 단지 티오피세븐 출신이 아니다. 그는 혼자서도 프로그램을 이끌 수 있는 진행자, 혼자서도 무대를 채울 수 있는 아티스트, 그리고 사람 냄새 나는 스타다. 이제 단 한 명만 남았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트로트 남자 가수 브랜드 평판 일 위의 주인공은 과연 누구일까? 그는 매달 백만 점 이상을 기록하며 지금 이 시대 트로트의 상징으로 불리고 있다. 다음에서 그 이름을 확인해보자. 일 위 임영웅, 브랜드 평판 점수 일 점 영팔삼 점 구이사 점. 트로트의 상징, 무대를 예술로 만드는 남자. 이천이십오 년 사월 임영웅은 브랜드 평판 지수 일 점 영팔삼 점 구이사 점을 기록하며 남자 트로트 가수 중 압도적인 일 위를 차지했다. 이 위 이찬원과의 점수 차이는 이백칠십육 점 오팔삼 점. 이는 단순한 인기 차이를 넘어 국민적 신뢰와 독보적 브랜드 가치를 반영하는 수치다. 임영웅은 현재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은 팬층을 보유한 트로트 가수이자 트로트를 현대적 감성으로 끌어올린 상징적인 인물로 평가받고 있다. 그가 등장하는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경험이자 감동의 서사다. 사월 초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린 단독 콘서트는 약 오만 석 전석 매진, 예매는 개시 이 분 만에 마감되었다. 공연 현장은 십 대부터 칠십 대까지 다양한 연령층으로 가득 찼고 에스엔에스에서는 인생 공연, 울고 웃고 다 했다 는 관람 후기가 이어졌다. 방송가에서도 그의 영향력은 여전하다. 엠비씨, 케이비에스, 티비조선 등 주요 지상파 및 케이블 방송에서 출연 요청 일 순위 아티스트로 손꼽히며 그가 출연한 방송은 평균 시청률보다 이에서 삼 퍼센트 높은 수치를 기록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특히 팬들의 반응이 뜨거운 리얼리티, 다큐 형식 프로그램에서 임영웅의 진중한 모습과 인간적인 면모는 또 다른 매력을 더하고 있다. 광고계 역시 임영웅을 놓치지 않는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그는 자동차, 건강기능식품, 명품 시계, 가전제품 등 열 개 이상의 브랜드 모델로 활약 중이며 광고주는 브랜드 신뢰도를 단기간 내 끌어올릴 수 있는 몇 안 되는 인물이라 평가한다.
그의 강점은 무엇보다도 진심이다. 화려한 테크닉이나 외적 포장보다는 노래 한 줄 한 줄에 담긴 감정과 진솔함이 팬들의 마음을 울리고 새로운 팬을 끌어당긴다. 한 음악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다. 임영웅은 무대에 서는 순간 그 공간 전체의 분위기를 바꿔버립니다. 노래를 부른다기보다는 사람들과 공감하고 대화하는 가수죠. 그는 더 이상 단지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그의 이름은 하나의 장르이자 한 시대의 상징이다. 이로써 이천이십오 년 사월 기준 브랜드 평판을 기준으로 선정한 남자 트로트 가수 톱 세븐 이 모두 공개되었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한 진짜 일 위는 누구였나요? 그리고 다음 달 또 어떤 변화가 있을지 기대되지 않으신가요? 당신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트로트는 지금 다시 전성기를 맞고 있습니다.